우리 이사야 말씀을 지금 나가는데요. 이사야 말씀은 1장부터 6장이 서론이에요. 또 7장부터 12장까지가 아하스 왕의 이야기고 36장부터 39장까지는 히스기야 왕이에요. 그래서 이 이사야는 두 가지 뚜껑으로 되어 있어요. 서론으로 이래 안내해 주시고 6장부터 시작해서 앞에 있는 뚜껑, 저 히스기야 왕을 통해서 뒤에 있는 뚜껑, 요 사이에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샌드위치 같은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자신에게 적용시키면 굉장히 유익하고 또 이 이사야에 있는 이 모델로 여러분이 믿음의 샘플을 삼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요. 그런데 두 왕의 이야기인데 양쪽 뚜껑에 두 왕의 이 아하스는 웃시야, 아람, 그 다음에 아하스, 히스기야, 이 4대가 이사야 선지자 시대예요. 그래서 좀 요 아하스인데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예요. 아버지는 하나님을 의지 안 해서 패망한 왕. 또 누구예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해서 성공한 왕. 둘을 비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실패한 왕을 보면서 이 왕의 이야기를 보면서 반면교사 삼어라 이 뜻이에요, 여러분요. 우리 1절 웃시야의 손자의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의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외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였다. 고난이 왔어요. 제일 큰 하나는 전쟁이야. 그 당시에 하나님의 매는 전쟁, 막대기는 한 나라가 막대기가 되거든. 전쟁이 일어났어. 누가? 아람 왕 느가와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 베가. 그런데 베가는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 그러니까 아람과 북이스라엘, 지금 말하는 우리 북한과 중국이 합쳐서 동맹을 하고 쳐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길 수가 있어 없어요? 능히 이기지 못하리라. 능히 이기지 못하리라는 것은 이것은 이제 나중에 말씀하시겠지만 사람 힘으로는 불가능한 이런 전쟁이야. 그 다음에 2절 말씀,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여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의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저 아람왕 뭐야? 과 저 사마리아나 여기 북이스라엘 같은 나라예요. 북이스라엘 사마리아고도 말하고 또 아람왕을 다메섹이라고도 말해요. 그러니까 이 나라 둘이 같이 동맹이 쳐들어오니까 얼마나 당황하고 두려웠겠어요. 저 우리 경상남북도만한 유다 나라가 조금 하잖아요. 그러니까 쳐들어오니까 얼마나 두렵고 떨렸는지 마음이 왕의 마음과 백성의 마음이 뭐야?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다는 거야. 우리 태풍 불면 막 바람에 숲이 어떻게 해요? 요동을 치잖아요.
마음이 요동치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 살아가는데 왕도 두려운 거다. 힘 있는 사람도 두려움이 온다. 돈이 암만 많고 부자도 다 두려움이 있다. 누구 없으면 하나님 안 계시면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 뜻이에요, 여러분요. 그래서 이 전쟁이 어떻게 됐냐면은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쳐들어와서 12만 명을 죽이고 20만 명을 포로로 끌려가요. 그 당시에 전쟁은 왕과 왕과 싸워갖고 지잖아요. 그러면 이 전쟁할 때 다 싸우고 가. 노비도 다 가고 자식들도 다 가고 귀중한 뭐 금은 뭐 다 싸가지고 가서 딱 전열을 해. 그래서 다윗과 골리앗과 탁탁탁 써갖고 이기면 몽땅 다 끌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한 대참사가 일어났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 얼마나 안타까웠으면은 역대하 28장 9절 10절 말씀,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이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조상의 아버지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전하여 사목하고. 여기 다 들어있어. 여기서요. 지금 전쟁에 나가고 지금 참사가 벌어졌어. 12만 명이 죽고 20만 명이 포로로 끌려가고 금은보화 다 뺏기고 완전히 나라가 전멸될 지경인데 북이스라엘 저 사마리아 지역에 지금 전쟁이 있다고 다 끌고 간 포로로 끌고 간 그 나라에 누가 있었어요? 오뎃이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는 거예요. 사마리아에 돌아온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를 진노하셨으므로. 무슨 뜻이에요 여기가? 여기 키워드가 들어있어요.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이 워낙 안 믿으니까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쟁은 누구한테 속한 거예요? 하나님에게. 그래서 1절에 능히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힘으로 이길 수 없다는 거야. 누가 일으킨 전쟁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도 고난이 막 닥쳐요. 너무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저기 마음같이 내 마음이, 우리 가족의 마음이, 우리 모든 사람의 마음이 숲에 바람 흔들리시 흔들리는 막 요동하는 두려움이 떨리고 달달달 떠는 그런 심령이 됐을 때야. 그런데 이런 고난이 왔을 때는 반드시 엎드려 기도해야 돼. 이것이 나를 테스트하기 위함인지 내 잘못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로 오는지를 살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너의 조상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를 진노하셨으므로 누구를 사용하신 거예요? 아람과 북이스라엘 사마리아 지역을 사람들을 막대기로 사용하신 거야. 그래서 막대기로 사용했는데 화가 나서 좀 매 좀 들으라고 했는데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가서 매 좀 떼주고 와 하고 막대기를 쳤는데 이 사람들이 너희가 노가 충전하여 종아리만 때리고 라는데 말을 박살을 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노가 그 사람들의 분노와 이 어떤 그 이기고자 하는 욕심이 충전하여 가득 찼다 충천하여 하늘을 찔러서 살육하고 12만 명을 죽이고 20만 명을 끌려갔거든. 그러니까 10절 말씀, 이제 너희가 또 유다 예루살렘을 압제하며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동족인데 내가 사랑하는 저 유다를 통해서 이새의 아들 다윗을 통해서 앞으로 하나님께서 뭐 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아, 하나님의 사명을 사역을 감당하신다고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왔잖아요. 여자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이새가 다윗을 통하여 뭐예요? 하나님의 위가 영원토록 견고하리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유다는 때로는 하나님께 매를 들긴 들어도 상대방들이 좋아하면 안 돼. 여기서 키워드 나가요. 성도들이 고란이 왕창 왔어. 아, 저 사람 진짜 나빠 우리가 보면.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는 사랑해 안 사랑해? 사랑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기뻐하면 안 되고 그 사람을 힘들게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왜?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그게 돌아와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범죄가 없함이 없느냐 야단을 치면서 500선지자 선포해버렸어. 그러니까 감동이 돼서 다시 돌려보내요. 3절 말씀, 그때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 스알야수브를 윗몸 수도 그 세탁소에 밖에 나아가서 아하스를 만나. 여기가 참 재밌는데 이사야를 6장에서 훈련시켰잖아요. 너 한 사람이 변하면 한 민족이 살아나고 너 한 사람이 변화되면 다시 일으킬 수 있다고 수에 연연하지 말고 남은 그 한 사람이 되라 하고 이사야를 훈련시켰잖아요. 그래서 사명 스스로 제가 가겠나이다 하고 나섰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이사야라는 뜻이 여호와께서 뭐예요? 구원하시다 이 뜻이에요. 이사야가. 그리고 아들 이름이 스알 뭐예요? 스알 야숩인데 큰아들이에요. 스알 야숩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남은 자가 돌아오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구원시켜서 어떻게 해요? 남은 자 20만 명이 포로가 돌아오다. 그러면 앞으로 이 두 사람이 돌아온 이 유다 백성과 이것을 어떻게 해요? 다스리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아하스 왕에게 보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세상이 아무리 흑암이고 지금 코로나 시대일 때도 한 사람만 변화돼도 이사야와 같은 이렇게 변하는 한 사람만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4절 말씀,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여기서 나와요. 삼가 조용하라. 삼가 조용하라.
삼가 조용하라는 무슨 뜻인가 하면은 여기서 나오죠. 너희는 삼가. 왜? 두려움이 올 때는 행동을 어떻게 해요? 두려우니까 가볍게 행동하고 빨리빨리 막 서두르는 게 있잖아요. 그럴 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문제가 터졌을 때는 기도부터 하라는 거예요. 조용하라. 불신적인 말 하지 말아요. 불신적인 말. 불신적인 말을 하는 순간에 자신이 무너지거든요. 이걸 여러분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이 이사야서는 사실이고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대로 적용하면 돼. 딴 거 안 섞을게 그대로 말씀만 전해드릴게요. 그들에게 너희는 삼가 조심하라. 큰 전쟁이 나서 백성들과 왕이 숲에 바람 흔들리듯이 와다가서 정신없어 지금. 응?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는 그 상황에서 걱정하지 말라는 거야. 이사야 너 변화됐지? 너 직접 가서 한번 시행해봐. 누구가까지? 아들까지 데리고 가서 같이 구원해보라는 거야. 남은 자 아들과 너 구원 가서 해라는 거야. 너 받았으니까. 너 영광 받잖아? 체험했잖아? 네가 가서 구원하라는 거야.
아멘.
그래서 여기서 가는데 이 백성들에게 명하라는 거야. 한번 해봅시다. 삼가하며 조용하라.
삼가하며 조용하라.
염려 싸우지 말고 믿음 가지라는 거예요. 아하스 왕 앞에 가서 염려하지 말고 믿음 가져라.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래요. 코로나 때문이 아니에요.
아멘.
어떤 상황이 와도 더 큰 상황이 와도 북한과 저 소련 중국이 합작해서 쳐들어와도 우리는 뭐 해야 돼? 예배 드려야 되고 하나님 의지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꾸준히 기도했던 것이 전쟁에서도 기도해야 되고 예배 드려야 되고 북한이 쳐들어와도 예배 드려야 되고 코로나가 전 세계 다 퍼져 있을지라도 우리 예배 드려야 돼요.
아멘.
누가 일하셔요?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것은 하나님의 부지깽이요. 부지깽이가 뭐예요? 불 태울 때 불이 꺼지면 우리 시골에서 왔어요. 불 막 떼잖아. 그러다가 불이 꺼지면 부지깽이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살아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은 안 했겠다. 청년부들이나 중고등부는 가면 수련회 캠프하이와 할 때 불이 막 폈다가 쭉 가라앉아. 그럼 나무깨로 이렇게 하면은 부지깽 타 안 타? 나무 왜 불이 붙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딱딱 둘이서 탁 넣으면 꺼져 안 꺼져?
맞아요.
이렇다는 거야. 걱정하지 마. 니들 두려워하지 말어. 저 전쟁 누가 시킨 거야? 내가 시킨 거야. 너희들 저거 못 이겨. 능히 이기지 못해. 왜? 너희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뭐 한 거야? 노아에서 내가 종아리 한번 때리라고 저 아람 나라와 사마리아 나라를 막대기로 사용한 거야. 근데 저 막대기는 부지깽이야. 불 붙여놓고 불 붙으면 두둑 하면 돼. 여러분 쉽게 말해 고깃집에 갔어요. 고기가 수불이 이걸 하면 고기가 불이 붙어 안 붙어? 붙으면 어떻게 고기를 불었다가 타 엎어놓으면 꺼지잖아요. 이게 부지깽이에요. 걱정하지 말래. 쟤들 부지깽이야 다름없어. 그러니까 절대로 삼가 경망스럽게 행하지 말고 경망스럽지 말고 조용하라. 불신적인 말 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한번 고난이 오고 시험이 통과할 때 이것이 여러분의 삶이 돼야 돼요.
아멘.
고난이 오면 막 떠들으면 정말 보기 싫어요. 하나님의 주신 고난인데 나 훈련시키려고 주신 고난인데 뭐 해야 돼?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뭐 하고 지나가라는 거예요? 예배드리고 기도하라. 예배드리고 기도하라. 아하스 왕 너 빨리 더 의지해라. 나 의지해라 이거예요, 여러분요. 조용하고 삼가하고 경솔하게 행하지 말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매 맞을 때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더 막 때리고 때리랬더니 이것들이 와서 망창하니까 하나님이 거기를 아주 65년 만에 다 멸망하게 해요. 그래서 앗수르에게 다 져버려요. 나중에 앗수르가 다 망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말씀하신 것이 노하지 말지라도 그 영리하는 거다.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리라. 여호수아가 모세가 죽은 후에 그랬어요. 얼마나 부들부들 떨었겠어요. 여기 말씀같이 여호수아 마음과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이 숲에 바람 흔들어 가듯이 지나가듯이 흔들흔들 했을 거예요. 막 요동을 쳤어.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뭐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고난이 오면 제일 중요한 것이 부정적인 말을 하면 할수록 마음이 무너져요. 고난이 오면 입 딱 다물어. 그냥 힘든 일이 있으면 딱 다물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내가 점점 더 커져, 강해져, 강하고 담대해지거든요. 그럼 팔에 힘이 들어가고 무릎에 힘이 쫙 들어가면 여호수아 같이 수행자 탁탁탁 정복해 나갈 수 있는, 세상에 대응해 나갈 수 있는 이런 여호수아 같은 지도자가 되거든요. 우리 이걸 때문에 반드시 조용하고 삼가해야 되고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가 아버지 앞에 의지 안 했기 때문에 매 고난을 주서 매를 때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직접 기도로 들어가면 돼요. 이 아하스 왕이 그랬다면 아마 이 망한 왕으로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 왕들의 이야기예요. 이게 왕들의 이야기. 이 왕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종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5절 말씀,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랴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아람 왕 아까 했던 르신과 에브라임의 르말랴의 베가가 악한 꾀를 너에게 대적하기를, 야 니들 망할 거야, 니들은 이제 못 살아, 너희들은 뭐 풍년등하여 내려치면 나 망할 거야 막 선포하는 거야. 그러니까 6절 말씀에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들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고자 하였으니, 완전히 다른 왕 세운데 너 다 죽여버리고 왕 할 거예요. 저 남유다 완전히 쓸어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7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에 서지도 못하고 이르지 못하리라. 누가 그래요? 베가와 르신이 막 큰 소리 탕탕 치니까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나의 주 우리의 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는 유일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 일은 서지 못한다는 거예요. 서지 못하는 거예요.
저 르신과 베가가 쳐들어오는데 이 남유다를 다 멸망시키고라고 말하고 따랑 세운다 그랬는데 그건 절대로 세워지지 않을 것이며 이루지도 못하리라. 실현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땐 다 망할 것 같고 상대방이 너무 강해서 내가 무너질 것 같지만 하나님에게 붙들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백성은 절대로 망하지 않아요, 여러분요. 코로나가 와도 내가 쭉 다른 사람 얘기했지만 잘 되는데 계속 잘 돼요, 여러분요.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 백성을 이끌어가요. 좀 안 되는 분, 고난이 오는 분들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어떻게 해요? 다시 일으키시려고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이고 조용하고 삼가하고 기도 쭉 깊은 기도 들어가세요. 깊이 바다로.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라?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않으면 돼요. 바람이 숲을 지나갈지라도 꿋꿋하게 서 있는 소나무같이 딱 버티고 있다 보면 어느 날 하나님의 귀한 기둥 같은 일꾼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 이런 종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8절 말씀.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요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를 이루지 못할 것이다. 아까 서지 못하고 이루지 못할 것이라 그랬어요. 대저 아람의 머리는 아람 나라의 머리 수도라는 얘기야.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누구야? 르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려는 거야. 걱정하지 마. 내가 어떻게 했느냐. 저 아람왕의 수도는 다메섹일 뿐이야. 다메섹의 머리 대장은 주권은 누구에게? 르신에게 있는 것 뿐이야. 그런데 우리의 주권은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메섹 왕보다 더 크신 누구 바라봐라? 하나님 바라보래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 오뎃을 통해서 20만 명을 포로로 간 것을 다시 돌아오게 했어요. 그럼 아하스 왕이 그때만 해도 그만만 하면 얼른 돌아왔을 거예요. 그런데 고집이 얼마나 센지 아람 나라와 이 사마리아 왕의 이 아하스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저 앗수르 그 후에 쉽게 말할게 북한과 중국이 쳐들어왔어. 우리를 이길 수 없잖아, 그지? 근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어떻게 의지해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의 밑에 나오는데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시간이 없어. 급하거든. 그러니까 금은보화 싸서 러시아에 돈을 갖다 줘서 러시아가 쳐들어오게 만드는 이 방법을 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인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65년 만에 완전히 망하게 만들어요, 하나님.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1.1회 또 오류가 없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프가니스탄 아까 선교사님 말씀하셨는데 요새 탈레반이 다 어떻게 돼요?
텔레반이 다 밖으로 지금 뭐야 탈탈 다 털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저 미국이 나가면서 지금 다 탈출을 해요. 근데 거기에 기독교들이 꽤 많았었나 봐요. 미국이 가서 있으면서 아마 우리 선교사님도 가 계셨고 외국에서 많이 오셨나 봐요. 그런데 미국에서 그냥 손 들고 나갔잖아요. 근데 여기 아프가니 전쟁에 여기에서 나오는 게 소련이 사실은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했어요. 거기가 가스가 많대요. 그랬는데 소련이 오니까 또 어떻게 해서 미국이 들어와서 또 어떻게 도와줬어요. 근데 미국은 뭘 생각했느냐? 이 아프가니스탄에게 자기들이 싸우는 게 아니라 저 사우디아라비아 재벌의 아들 오사마 빈 라덴 들었죠, 그지? 데려다 놓고 가르치는 거야. 돈을 주고 물질을 주고 가르쳐서 어떻게 소련이랑 붙게 만들어서 소련이 갔어요. 가고 난 다음에 지금 똑같은 경우야. 그러니까 미국이 저 사우디아라비아의 오사마 빈 라덴을 데려다가 돈 갖다가 다 가르치고 뭐 훈련 가르치고 다 해줬어. 원조해줘가면서. 그래서 이 싸워서 소련이 나갔어. 그럼 이긴 건데 이 대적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 미국을 어떻게 공격하는 게 있잖아. 미국이 나가자마자 다 뒤집어 놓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크리스찬 성도만 선교사 다 나가야 돼. 그런데 신기하고 놀라는 게 이 탈레반 탈탈탈 다 턴대. 다 속까지 다 수색을 한대, 뒤진대. 그런데 이 선교사님하고 선교사님네 교회하고 가족들이 지나가는데 죽을 각오로 이제 순교하다 하고 지나가는데 하나도 안 털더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2장 9절 10절 말씀 한번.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 때 천사가 한 것이 생사인 줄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한지라. 또 두 번째 10절 말씀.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새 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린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니라. 첫째 파수꾼도 안 건드리고 베드로가 지나가는데 실라와 또 둘째 파수도 어떻게 해요? 지나가는 거야. 뭐 하신 거야? 저 파수꾼의 눈을 가리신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베드로 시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아프가니스탄에서 어떻게 해요? 순교를 각오해 선교사님이 지나가는데 하나님은 그 시간에 저 탈레반 사람의 눈을 가리셔서 온 식구가 한 뭐 열 몇 명이 있대요. 가족들 네 식구하고. 근데 그냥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서자마자 사도행전 12장 9절 10절을 외쳤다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눈을 가리시고 지나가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소리치고 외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가 지금 이런 시대에서도 한 역사하시거든요. 우리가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아하스 왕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돌이켜봐야 돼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라는 거예요. 내가 준 전쟁이 능히 이기지 못하게 하나님. 우리가 코로나도 마찬가지 전 세계가 기독교 점점 줄어요. 미국 같은 나라는 뭐 1년에 365개가 준대요. 지금 교회가.
영국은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도 지금 점점 줄어요. 청주 시내에도 지금 교회를 내놓은 데가 무척 많아. 사라고. 서야 될 수가 없어요. 앞으로 2023년에서 30년 정도 되면 인구 3분의 1이 줄고 3분의 1 중에 지금 중고등학생들이 5%도 안 돼, 4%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그 인구가 10년 후에 올라갔을 때, 걔들이 있을 때에, 걔들이 기성세대가 됐을 때에 4%가 하나님의 성전에 있으니까 큰 성전에 어떻게 이렇게 앉아서 예배 드린다는 얘기야. 아마 코로나 때문에 미리 보여주시는지도 몰라요. 코로나 때문에 교회의 모습을 그냥 보여주시는 건지도 몰라요, 여러분요. 왜 앞으로 이럴 것이다. 어떻게 해라? 아스왕같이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는 거야. 믿음만 있으면 지금도 베드로 시대 때 초대교회 때 역사했던 하나님의 그들의 눈을 가려서 첫 번째 파수꾼, 두 번째 파수꾼을 지나게 하신 하나님, 탈레반이 탈탈탈 털어야 되는데 그냥 지나가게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 동일하게 역사하셔요. 우리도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의지하시고 어려우나 힘들으나 누구만 의지하자? 하나님만 의지하자. 예수님 이름 붙들고 고난이 오면 넘어가세요. 삼가하며 조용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말고, 이 성도의 조건 두 가지예요. 한번 해보세요. 삼가하며 조용히 하고 두려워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자. 이 성도의 신앙의 두 가지가 이게 기둥이 돼줘야 돼요. 이게 흔들면 안 돼요. 믿음은 버티고 견디는 거, 기다리는 거라 했잖아요. 기다리면서 가는 거예요. 묵묵히 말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힘들어요. 다 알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묵묵히 지나갈 수 있는 귀한 되게 하시되 본질 여러분의 사명만 감당하세요. 우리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면 11절 12절 말씀 띄워주세요. 나는 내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 구하라 하시니라. 하나님도 알려주시는 거예요. 빨리 구해라. 저 징조를 구하되 네가 하나님 의지해봐서 모멘트 만들어보라는 거야. 우리가 말라기서 11조 한번 해봐라. 어떻게 한다? 고깔이 차고 넘치나 한번 시험해봐라. 요 시험이 모멘트라 그래요. 요 징조예요. 그러니까 아하스 왕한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래요? 야, 아하스야, 겁내지 마, 두려워하지 마, 낙심하지 마라, 조용히 기도해, 기도해, 나 의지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높은 데서 구하든지 낮은 데서 구하든지 네 왕의 자리에서 그냥 구하든지 아니면 겸손하게 엎드려서 구하든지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12절에 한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시험하지 모멘트하지 않겠다는 거야. 이게 무슨 소리예요? 나는 신앙 다 지키고 있다는 거야. 그 아하스가 믿음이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여기서 키워드. 정직하게 선명하게 믿으라는 거예요. 믿는 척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신은 두 가지예요. 안 믿는 거, 믿는 척하면서 다른 거 믿는 거. 이 두 가지가 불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않겠나이다.
여호와를 시험하지 않겠나 이라는 거예요. 엄청 대단한 믿음이 있는 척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신약의 바리새인들에게 하는 예수님 뭐라 그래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그러거든요. 믿는 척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지금 내가 이 사이트를 보니까 지금 한국 교회가 이제 3시 3부 예배 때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86%가 다 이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믿는 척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 이사야가 6장에서 한 영광을 체험하고 저 지적의 영광을 경험해서 다 제사를 토설하고 오감으로 체험한 다음에 고백이 나오고 하나님 사하심 받는 이런 성도가 돼야 되는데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분 성도들이 86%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와 똑같아요? 아하스와 같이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힘들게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당신이 무슨 힘으로 하나님을 시험해요? 그거예요, 여러분. 잘 믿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요? 13절 말씀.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에 원컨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자기는 여호와 의지하냐고 시험도 안 할 거라는 거야. 그러면서 역대하에 보면은 저 앗수르 왕에게 금은보화 갖다 주고 도와달라 그래요. 그러면서 뭐라 하는지 알아요? 이제 8장에 나가는데 저 실로암 물은 천천히 흘러서 응답이 실로암 물이 저 기손 샘에서 끌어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높이가 높지가 않으니까 이게 이렇게 들어온 게 실로암 샘이에요. 그러니까 응답이 늦어서 싫고 저 흉흉하는 유프라테스 같은 누구에게? 앗수르에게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가 전쟁을 해서 이겨버렸어요. 그러니까 기뻤다는 거예요. 그럼 북한하고 중국하고 쳐들어왔는데 러시아한테 요청해서 러시아가 중국과 북한을 싹 쳐들었어. 우리는 어때요? 와, 기분 좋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가 쳐들어와 안 쳐들어와요? 티글랏 베레셀이랑 누구야? 사안이 쳐들어오잖아요. 결국은 대적에게 다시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의지하면 또 당하게 되는 거야. 세상 의지하고 사람 의지하면 또 당하게 된다. 누구만 의지해라? 하나님에게로 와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 망한 아하스왕에 주신 말씀인데 순종하지 않아요, 여러분요. 우리 14절 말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시리라. 창세기 3장 15절이 이루어질 건데 너를 그렇게 사용할 건데 믿지 않겠느냐? 이사야, 네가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로 네가 구원하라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고 오감으로 체험한 여러분들이 그 한 사람이 반드시 이 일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 이런 종들 되시기를 축원드려요. 한번 해봅시다. 임마누엘 하라. 하나님 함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어떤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오고 코로나 중에도 누구만 의지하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귀한 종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